어서오세요. 반갑죠? <laughs> 반갑죠? 안 반가운가요? 저는 반갑습니다. 정말 하기 싫은 어, 방송이지만 그래도 방송 켜면 또 기분이 또 음, 살짝 예, 전환이 됩니다. 아, 네, 아라씨 일 등 굿모닝입니다. 바바야사님 안녕하십니까? 뜻신그릇씨도 할로. 예, 어서오세요. 아, 이게 참 어떻게 바꿔도 불편하네. <clears throat> 음, 광고 시간 잠깐 갖겠습니다. 광고 당연히 앞광고고요. 앞광고도 아이씨 발음 앞광고입니다. 예, 따로 뭐 받은 거 없습니다. 어, 뭐였더라. 제 채널 광고는 아니고요. 여기 밑으로 보시면 이게 온에어 인주. 예. 그 엠티엔의 예, 온박사가 음, 그 구피디의 우리 저 악덕 구피디의 폭정을 예, 벗어나서 드디어 예, 백수가 되셨죠. 그동안 구피디한테 얼마나 예, 혹사를 당하셨으면 어, 엠티엔 그만두고 지금 유튜브를 하시는데 얼굴이 한 십 년 정도는 젊어졌죠. 열아홉 살 같아요. 예, 열아홉 살처럼 보이는 예, 우리 온박사. 지금 구독자가 구백삼십 명. 자, 우리, 우리 채널에서 칠십 명만 채워줍시다. 예, 칠십 명만. 천 명만 우리가 넘겨줍시다. 예, 화이팅! 화이팅! 가셔서 어, 보시고 예, 아마 만족하실 겁니다. 제가 만족해서 예, 보시면 빨간 바 쫙쫙 끄여 있죠? 예, 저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모쪼록 구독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광고 끝. 보자. 음, 미국장 괜찮았죠, 그죠? 어, 일단 뭐 늘 그렇다고 할 수는 없지만 거의 대부분의 기간이 우리 장은 미국장과 비교, 비교적 커플링하는 경우가 많죠, 그죠? 다우존스는 단기적으로 급등했던, 예, 급등했던 어떤 이제 단기 차익 물량이 좀 쏟아지면서 어제 좀 빠지긴 했어요. 예, 빠지긴 했는데 뭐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럭저럭 예, 자리를 지키면서 끝이 났고, 우리가 가장 밀접한 연관을 현재는 가지고 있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뭐 좋았습니다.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최근 우리나라 삼성전자, 뭐 스크닉스, 우리나라 반도체 섹터가 한 두 달, 석 달 정도 약세를 보이고 있잖아요. 뭐 폭락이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뭐 단기 변동폭으로 보자면 좀 폭락에 가깝긴 해요. 어쨌든 뭐 그렇듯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역시도 음, 최근 뭐 한 두세 달 정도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고점 대비로 했을 때 입니다만 지금 이제 천천히 어, 바닥을 다지면서 어, 재차 지금 어, 끌어올리려고 시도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글쎄요. 그래서 우리나라 반도체 섹터는 어떨 것이냐. 중장기적 전망은 저는 뭐 우리나라 반도체 섹터에 대해서 좋게 본다고 했죠. 연말까지 우리나라의 반도체 섹터, 삼성전자, 스크닉스를 비롯해서 음, 뭐 일 차 벤더, 이 차 벤더 다 해서 이제 뭐 각종 뭐 소부장 예, 관련된 반도체 전반의 예, 섹터 분위기는 연말까지 이제 좀 현재까지 아주 우울한 분위기를 좀 만회하면서 올라주면서 끝이 날 거라고 저는 기대는 합니다만, 뭐 매일매일의 어떤 주가, 예, 오늘 어떻게 될 거야, 내일 어떻게 될 거야에 대해서는 사실 좀 확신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런 경우도 좀 드문 경우긴 해요. 뭐냐 하면 음, 외계인이 아주 적은 물량을 프로그램 매도로 집어던지면서 어, 계속해서 꾸역꾸역 빼고 있거든요. 지금 뭐 짧게 단기로 이제 얘기를 하자면, 단기로 얘기를 하자면 뭐 최근 한 달여 정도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뭐 장기적인 어떤 부분으로 보자면 지금 거의 한 석 달 가까이 지금 빼고 있는 거거든요. 실제로 거래량은 뭐 큰 의미 있는 거래량 없이 아주 적은 물량으로 꾸역꾸역 계속 빼고 있습니다. 그렇게 뭐 한 두세 달 계속 꾸역꾸역 빼다 보니까 어, 그 누적된 물량 자체가 뭐 구월 초까지만 하더라도, 그러니까 칠월 달이죠. 칠월 중반 이후부터 어, 그런 식으로 뺐던 물량이 사실 구월 초까지는 크게 눈에 띄는 수준은 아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번 구월 달을 거치면서 가파르게 빼는 구간에서 물량을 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더 많이 빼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물론 그렇다고 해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지난 뭐 한 이 년여 동안 삼성전자에 들어왔던 외계인들이 외계인들의 물량이 예를 들어 백이라면 지난 이 년 동안 이제 바닥을 찍고 들어올리면서 외계인들이 들어왔던 물량이 전체가 다 이제 누적 매수량이 백이라면 지금 외계인들이 빠져나간 요번 뭐 칠월 중순부터 최근까지 어, 빠져나간 전체 물량을 따진다고 하면 글쎄요, 그 백 중에 한, 한 이십 정도 빠져나갔을까요? 한 이십? 음, 예를 들자면 그렇다는 겁니다. 이제 절대적 기준으로 예를 들자면 한 대략 한 그동안 들어왔던 물량이 한 이십 정도를 꾸역꾸역 빼면서 지금 주가도 내리 누르고 있거든요. 근데 뭐 어쨌든 이제 실질적으로 지수는 삼성전자의, 삼성전자나 스크닉스나 같은 종목들의 어떤 폭락세에 비하면 사실 오히려 지수는 견조하게 방어 중이죠. 그죠? 우리나라 지수가. 그, 그런 것으로 봤을 때에는 외계인들, 특히 일부 메이저들이 고의적으로 지금 삼성전자와 스크닉스만 예, 가격을 억지로 누르고 있는 어떤 그런 느낌을 저는 계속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제가 어, 요번 일 하락 기간에서 몇 번 말씀을 언급을, 예, 삼성전자나 스크닉스에 대한 언급을 했었는데 뭐 그렇게 세게 뭐 빠지진 않을 거야 했다가 더 빠지는 바람에 망신을 당한 적도 있었고요. 그죠? 근데 뭐 지금 시점에서는 실제로 아주 중요한 맥점선을 이제 많이 깨고 내려와 버렸어요. 그러니까 지지를 강하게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자리를 강하게 강하게 이제 뭐, 예, 뭐 쉬어주는 거 없이 그냥 쭉쭉쭉쭉 빼버렸거든요. 특히나 뭐, 어, 한 칠만 원 선, 그 다음에 육만 한 칠천 원 선, 예. 칠천 원, 육만 칠천 원에 있던 강한 지지세를 그냥 깨고 주주죽 밑으로 빼버려서, 그것도 그렇게 크지 않은 거래량으로 빼버려서 저도 좀 개인적으로는 좀 야 의외네 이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 다만 그럴 만하다는 느낌은 들죠. 왜냐하면 누군가가 누르려고 마음먹고 작심하고 누르고 있을 때에는 보통은 이런 지지 맥점 자리에서는 이제 국내 투자자들, 국내 투자자들이 받쳐주기 마련이거든요. 더 빼려고 해도 더 빼지 못하도록 받쳐주는 힘이 등장한단 말이에요. 근데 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국내 어떤 자금 자체가, 예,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주식 시장의 자금 자체가 사실 좀 씨가 말라 있는 상태로 지금 있다 보니까 음, 그렇게 내리 누르는 아주 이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좋은, 예, 중요한 자리에서도 힘을 발휘를 못한다는 거죠. 지지의 힘을 발휘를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냥 아주 적은 거래량으로도 막 쭉쭉쭉 지금 빼고 있는데, 고점 대비로 하자면 한 이십 몇 프로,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빠졌나요? 그죠? 음, 그 정도로 지금 좀 세게 뺀 상태입니다. 다만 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어, 지금 자리가 한 육만 이천 원 선? 예, 정도 되는데 육만 이천 원부터는 이제 그 위에 상단에 있던, 그러니까 칠만 삼, 사천 원 구간, 예, 칠만 삼, 사천 원 구간에 있던 아주 그, 그 강한 어떤 맥점 못지않은 맥점이 시작되는 게 육만 이천 원부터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자리에서는 좀 오히려, 예, 많이 바겐 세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로 더 무너져도, 예, 만약에 추가로 더 무너진다고 하더라도 어, 육만 원, 육, 육만 원, 오만 구천 원? 이 이제 절대적인, 예, 절대적 저점이기 때문에, 음, 오히려 지금부터 어떤 맥점의 논리로 봤을 때는 지금부터 오히려 반등의 기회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자리까지 왔다라고 저는 판단하고요. 만약에, 만약에 진짜 더 누른다 하더라도 육만 원 이하로, 예, 그러니까 오만 구천 원? 예, 오만 구천 원에서 육만 원 정도는 어떻게 보면 바닥 중에 바닥이기 때문에 거기까지 안 가고 지금 바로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간다 하더라도 거기에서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음, 조금 조금씩 한번 주워 담아 나가는 것도 뭐 나쁘지 않겠다라는 정도? 예. 삼성전자도 그렇고 스크닉스도 그렇고 혹은 뭐 전반적인 반도체 섹터 자체의 어떤 분위기 전환이 뭐 조만간 어, 나오지 않겠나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어, 그렇게 전망을 해봅니다. 뭐 항상 제가 드리는 말씀이지만 제 말은 아님 말고식으로 대충 막 씨부리는 거니까, 예, 너무 그렇게 뭐 맹신하지 마시고요. 어, 가지고 있지 않으신 분 혹은 매수 의견이 매수 어떤 의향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지나가는 개가 짚나? 라고 생각하고 그냥 관심 있게 지켜만 보시고요. 그죠? 혹시나 들고 계셨는데 좀 물려가지고 손실이 좀 손실폭이 큰 분들이나 아니면 사고 싶은데 어디서 사야 되지라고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제 뭐 해외, 저, 특히 미국 지수는 괜찮았고요. 이제 환율 같은 경우에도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게, 어, 많이 천삼백이십 원대에서 놀아야 된다고 그랬죠. 그죠? 예, 잠깐 놀더라도 천삼백이십 원대에서 놀아야 된다고 했는데 천삼백이십 원대에 들어섰다가도 잠깐 올라가고 또 들어섰다가도 잠깐 올라가고 하면서 계속 거기에서 힘싸움을 좀 격렬하게, 격렬하게 하고 있는 중입니다. 보시다시피 힘싸움이 지금 격렬한 상황인데, 어, 최근 들어서 좀 고점을 낮추고 있고 저점도 낮추고 있고 그러면서 스프레드 자체가 수렴 형태를 보이고 있는 게 아니고 오히려 좀 확산 형태를 보이고 있죠. 그죠? 드문 경우죠. 확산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있는데, 어, 이런 경우에는 힘이 좀 넓은 구간에 이제 넓게 이제 분산이 되기 때문에 조금만 시장에, 시장 전반에 호재가 나와준다면 우리가 기대하는 건 사실 그거죠. 한국은행도 금리 인하를 단행하는 겁니다. 그런 류의 어떤 호재가 나온다고 하면 이거는 이제 순식간에 분위기가 전환돼서 우리에게 좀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줄 수 있을 거다. 조만간. 그러니까 금리 인하에 대해서 지금 뭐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십일월 달에 금리 인하 해야 된다라는 사람들도 있고, 일반론적으로는 시월 달에 해야 된다라는 사람들도 있고, 약간 급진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저 같은 놈, 예. 저 같은 놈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빨리 해야 한다라고 지금 보는 중, 베이비컷이라도 최대한 지금 빨리 해야 한다라고 이제 보는 저 같은 이제 약간 꼴통 꼴통 이제 어, 급진론자, 예, 같은 사람들도 있는데, 음, 결론은 뭐죠? 금리 인하를 조만간 하긴 한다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 지금부터 매수 어떤 뭐 종목, 좋은 종목, 뭐 낙폭 과대 종목을 잡아서 어, 매수를 한다고 해도 음, 마음 고생해봐야, 음, 마음 고생해봐야 뭐 한 달 남짓, 예, 만 마음 고생하면 어, 그 다음부터는 조금 이제 웃으면서 음, 차트를 쳐다볼 수 있지 않겠나라고 미뤄 짐작할 수 있는 그런 시기니까 좀 편안한 마음으로, 편안한 마음으로, 야, 이 사람 언제 올라가겠지 뭐 이런 마음 있잖아요. 예, 그런 편안한 마음으로 좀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뭐 특별히 더 드릴 말씀이 있나? 아, 참. <laughs> 시장에, 그러니까 주식시장에, 주식시장에 지금 돈이 없다고, 자금이 안 들어오고 있다고 제가 좀 징징징거리고 있죠. 징징징거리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예탁금이 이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좀 자리를 잡을 듯한 이제 모습을 보여주긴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지수가 우상향으로 쭉쭉 올라간다면, 지금부터 올라간다면 사실 예탁금이 더 늘어나지 않아도 크게 부담스러운 건 아니에요. 다만 왜냐하면 이제 예탁금이라는 건 눌렸을 때 팍 쌓였다가 올랐을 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오, 오르고 난 이후에 팍 쌓였다가, 아니, 아, 내리기 시작할 때, 아, 헷갈려. 내리기 시작할 때 예탁금이 쌓이다가 아주 밑둥자리 왔을 때 최고로 예탁금이 쌓여있다가 그게 확 집행되면서 이제 빠지면서 지수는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조금 지금 워낙 시장에 돈이 없다 보니까 조금 일반적이지 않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요. 그런 부분을 조금 참고했을 때에는 막 강한 폭등 장세를 기대하기에는, 지수적 측면에서 강한 폭등 장세를 기대하기에는 좀 시장의 수급적으로 힘이 딸리는 그런 상황이다. 그러니까 음, 여러분들도 어, 어떤 특정 종목들을 좋은 자리에 담아놨다고 생각한다면, 좀 마음 편한 매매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자리에 담아놨다고 생각한다면, 제 채널에서 공부한 분들은 대부분 다 그렇게 다 매수를 해놓, 해놨겠죠. 그죠? 어, 그렇게 들고 계시는 종목들이 한 번씩 뻑뻑 솟아주면, 예, 먹고 튀고 먹고 튀고를 반복하는 그런 매매로 좀 안전하면서도 손발은 좀 바쁘겠지만 안전하면서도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매매를 좀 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길게 쭉 막 들고 가라 어, 라고 말하기에는 좀 애매한 지금 상황이라는 거죠. 수급적 측면 조금 바지런을 떠셔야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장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뭐 매일 아침마다 하는 말이 그 말이 그 말이고 사실 그렇거든요. 어떤 뭐 지수의 중장기적인 전망을 판단할 때 하루하루의 어떤 이벤트로 그 전망 자체가 휙휙 뒤집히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 뭐 올 연말까지는 뭐 삼천 찍을 수 있어, 뭐 아니면 이천구백에 다시 되돌아갈 수 있어, 뭐 이런 얘기를 한다면 뭐 연말까지 거기 가, 갈 거야 라고 일단 전망을 하면서 오늘 하루하루에 그 전망이 바뀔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 아침마다 없는 말 쥐어짜내서 하기가 참 힘듭니다. <laughs> 그렇다고 방송 켜놓고 그냥 멍하게 입 떡 벌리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이러고 있을 수는 없는 거니까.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매매하시면 되는 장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 물론 특정 종목을 저 꼭대기에서 사신 분들 얘기는 아니에요. 예, 열외예요. 그런 분들은 대세 상승장에도 그딴 식으로 매매하면 쪽방만 찹니다. 조용할 때 예, 며느리도 모르게 줍줍줍 해가지고 쳐올리면 그때 팔아먹는 거고, 그죠? 그런 거지. 항상 그 반대로 하시니까 문제거든요. 하여튼 그런 부분들은 좀 주의하시면서 종목 선택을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보자. 이쁜 사람씨 어서와요. 양봉씨 꿀모닝. 내가 일 등이 뭐야. <laughs> 동희씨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짜 애기용 꿀모닝 서희때입니다. 어, 좋은 아침입니다. 땀나게 일하는 땀? 뭐 아침마다 회의하신다더니 <laughs> 아침마다 회의하신다더니 뭐 땀을 왜 흘리십니까? 안주 아저씨 좋은 아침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음, 요즘 제가 그 안 보시는 분들 또 좋아요 누르기 싫으신 분들은 구독 취소하고 좀 나가달라고 매일 아침마다 징징거리고 있죠. 그죠? 근데 좀 좋아요도 안 누르고 그 구독 취소도 안 하시는 분들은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무슨 심리일까요? 어쨌든 양자택일 좀 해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어, 뭐 딱히 할 말은 없네요 이제. 예, 뭐 할 말 다 했고, 어제 금투세 관련해서 금투세 관련해서 좀 제가 내심 혼자 속으로 생각하고 있던 걸 음모론적 시간, 시각으로 생각하고 있던 걸 참고 참다가 결국 어제 그냥 얘기를 했는데 모르겠어요. 괜히 얘기했나 싶기도 하고. 예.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지금까지 사 년 동안 천 개 가까운 방송과 영상을 올리면서 단 하나도 제 손으로 지운 적이 없죠. 좀 후회스럽다. 괜히 씹어뒀나? 뭐 라고 생각한다고 해서 그걸 또 지우기도 그렇고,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보지 않기를 바라면서 그냥 일단은 놔둬볼 생각입니다. 자, 뭐 질문 있으신 분들은 질문을 좀 남겨놔 주시고요. 그리고 아씨, 똑같이 시작했는데 시간이 왜 이렇게 많이 남지? <laughs> 왜 이렇게 시간이 많이 남지? 음, 할 말이 없습니다. 일단 어, 뮤트 할게요. 뮤트 할 테니까 어, 음악만 들으시면서 본인들 개장하시면 먹태할 거 먹태하시고, 예, 먹태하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어, 한 아홉 시 오 분쯤 제 거 먹태할 거 먹태하고 난 다음에 아홉 시 오 분쯤부터 예, 다시 한번 뭐 얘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좀 해주세요. 질문. 예, 전 질문하는 사람이 제일 좋습니다. 질문 안 하는 사람은 미워요. 예. 특히 우리 제자분들, 예, 다 배웠다 이거지, 그지? 질문도 없고 심지어 이제 제 방송도 아예 안 보는 것 같더라고. 어, 방송을 안 보니까 당연히 좋아요도 안 누르겠죠. 괘씸.
예, 조만간 제가 특단의 조-, 조치를 할 수도 있어요. 그냥 제자방 자체를, 그 매너리즘에 빠져 계시는 것 같던데, 그죠? 매너리즘에 좀 빠져 계신 제자분들 처음부터 다시 이제, 음, 다시 원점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제자방 자체를 그냥 폭파시켜버릴 수도 있어요. 고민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공부들 하시고, 예, 그렇게 하십시다. 어쨌든 그 질문 있으시면 질문 남겨주시고요. 예, 조금 이따가 한 아홉 시 오 분쯤에 예, 뵙는 걸로 할게요. 아유, 장 좋네요, 그죠? 아, 저는 뭐 딱히, 어, 먹고 튄 놈이 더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들고 있는 놈들은 그냥 꾸역꾸역 지금 올라가고 있고, 보통 저는 이제 슈팅이 터져야 팔죠, 그죠? 예를 들어 밑에서 뭐 꾸역꾸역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꾸역꾸역 올라가도 그렇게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가도 그냥 쳐내비 두죠. 예, 그러다가 슈팅이 빵 터져야 이제 먹고 튀는 그런 타입인데, 전체적으로 제가 들고 있는 것들은 꾸역꾸역은 올라가요, 오늘. 예, 꾸역꾸역은 올라가는데 슈팅이 좀 강하게 빵 터지는 놈이 없네요. 일찍이 개 털린 놈, 일찍이 개 털린 놈은 꾸역꾸역 올라가고, 예, 빈정이 상하네요. 아, 팡 터지고, 예, 추가로 더 팡 터지고. <laughs> 좀 아깝긴 한데 후회스럽진 않습니다. 예, 제가 그냥 저만의 어떤, 저만의 매매 철학으로, 예, 결정해서 먹고 튀었으면, 그러니까, 음, 수익은 항상 옳지 않습니까, 그죠? 예, 수익은 옳습니다. 얼마를 먹고 튀든 일단 먹고 튀었다는 건 옳습니다. 까먹고 튄 것만 아니면 되죠. 아쉽긴 하네요. 장은 뭐 기대했던 범위 내에서 아주 괜찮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요, 요런 추세가 계속 좀 이어지길, 예, 기대해 봐야 되겠죠. 보자. 질문이 좀 올라온 게 있나? 현장 책임자 안전교육 보내고 오늘은 현장에, 음, 고생 많으시네요. 그래도 요즘 날씨가 좀 선선해져서 일하시기에는 좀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도. 그죠? 저희 제자분들 중에도 현장 곱창씨인가요? 그죠? 예, 잠시만요. 어, 죄송합니다. 한 번씩 방송 나오거든요. 예. 어, 잡음이 섞여서 죄송합니다. 어쨌든, 어, 그러니까, 예, 저희 제자분들 중에서도 곱창씨가, 곱창씨는 참 건설회사에 근무하십니다. 그래서 뭐 현장 책임자로 지금 뭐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 죽을 맛인가 보던데. <laughs> 건설 경기 개 빠그라지면서 아주 죽을 맛인가 보던데. 음, 어쨌든 뭐 다 잘 되시길. 뭐 다른 질문 없으세요? 예? 아니, 주식 채널을 찾으시는 이유가 뭔가 좀, 음, 내가 궁금한 거, 주식 공부하다가 좀 막히는 거, 뭐 그런 거를 누구에게 물어볼까 해서 찾으시는 분들도 좀 많으실 테고, 아니면 어떤 똑같은 사안에 대해서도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어, 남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이런 게 궁금해서 좀 그런 의견을 나눠보려고 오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그래서 저는 개장 방송을 하면 질문이 많이 나올 거라고 기대를 했- 하고 사실 개장 방송을 시작했던 건데 그런 게 없어서 좀 아쉬워요. 아, 수풍씨인가요? 미안합니다. 예. 어, 아시잖아. 제가 원래 좀, 제가 약간 허당인 거 아시잖아. 예, 그죠? 맞아요. 수풍씨죠. 이제 뭐 수풍씨도 좀 힘든 시기 지나가고 이제 좀 괜찮아지지 않겠습니까? 그죠? 아, 뭐 할 말이 없네, 진짜. 아니, 이거 저, 장만 좋으면 땡입니까? <laughs> 예? 사람들이 참 희한한 게, 어, 지수가 막 개빠그라지고 종-, 자기가 들고 있는 종목들이 개빠그라지고 이러고 있으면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질문을 많이 해요. 그때서 알거든. 내가, 어, 내가 산 이 종목, 사, 사서 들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개뿔 내가 알고 있는 게 뭐지? 이런 생각을 그때에서 해요. 예, 그래서 막 여기저기 알아보러 다니는데, 어, 그냥 사돈데 올라갈 때에는, 그죠? 시장 장이 좋아서 올라갈 때에는 역시 난 천재인가 봐. 어, 내가 사놓으니까 올라가네. 역시 난 천재인가 봐. 뭐 이런 좀 시건방진 생각들을 <laughs> 하죠. 그죠? 평상시에 뭐 장이 오를 때든 내릴 때든 미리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유리하잖아요. 그죠? 대응하기가. 예, 합리적인 대응을 하기가 유리하고, 그러면 어차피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평상시에 좀, 어, 관심을 갖고 배우러 다니고 또 이런저런 어떤 고민들을 해보고 해야 되는데, 아, 그런 게 왜 그렇게 없으신가 모르겠어요. 어, 타프로씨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타프로씨 같은 사람들을 참 좋아한다고 제가 몇 번 얘기했죠. 그죠? 예. 타프로씨는 오시면 항상 질문을 하세요. 예. 올 때마다 항상 질문을 하고요. 또 어, 저한테만 물어보겠습니까? 그죠? 아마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자기 딴하는 주식 좀 한다고 남들 앞에서 좀 끄떡거리면서 씨부리는 사람들한테 다 돌아다니면서 너는 이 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또는 너는 어떻게 생각해? 스윙은 너는 이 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라고 이제 물어보러 다니신단 말이에요. 이런 분들이 나중에는 성공하시는 분들이라니까요. 반도체주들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 메이저 수급은 일부만 이탈된 건가요? 현재 그렇습니다. 어, 제가 판단한 걸로는 현재 삼성전자와 스크닉스만 예, 수급이 아주 적은 물량이 한 두세 달 동안 꾸역꾸역꾸역꾸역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물론 중간 그 잠깐 반등기 때 있잖아요. 그죠? 꾸역꾸역꾸역 빠졌다가 여기에서 다시 들어왔어요. 사실 다시 들어왔는데 어 이게 아닌가 보다 이러면서 다시 또 빼기 시작했거든요. 여기서는 제가 반등합니다 이제부터 해서 반등을 했죠. 그죠? 예. 뭐 기술적으로 잠깐 좀 여기서는 이제 부딪힐 거예요. 부딪혔죠. 그리고 여기서는 다시 이제 재반등할 겁니다 했는데 깨고 내려가 버렸죠. 예. 개망신을 이때 당했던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음, 아까 저 방송 앞부분에 서두에 이미 삼성전자와 스크닉스에 대해서는 아주 자세하게 제가 한번 얘기를 했죠. 그죠? 한 거의 한 오 분 십 분에 걸쳐서 자세하게 얘기를 했으니까 타프로 씨는 그거 가서 좀 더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 어, 그때도 얘기, 아까도 얘기했지만 삼성전자 스크닉스만 주 타겟으로 잡아가지고 지금 조지고 있거든요. 오히려 나머지 반도체 섹터들은 어, 삼성전자, 스크닉스 이 대장주들이 개빠그라지고 있으니까 겁이 나서 제대로 움직이지를 못하고는 있어요. 주가상으로 봤을 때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고는 있지만 수급은 오히려 예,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는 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는 어, 그래서 제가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삼성전자와 스크닉스를 누군가가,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뭐 도이치, 제가 도이치 입에 붙었다 도이치가 <laughs> 모건이 형처럼 그죠? 예, 모건이 형이나 뭐 이런 쪽에서 외국계 어, 외국계 어떤 뭐 집단 쪽에서 부정적인 리포트를 자꾸 쏟아내면서 어, 일부러 지금 적은 거래량으로 주가를 강제로 내리 누르, 쉽게 말하면 바겐세일 구간을 자기들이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꾸 일부러 내리 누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오히려 이제 그들의 약간 시야에서 벗어나 있는 어, 다른 어떤 반도체 섹터 소부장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지금 수급적으로 어, 뭔가를 준비하듯이 어, 물량을 좀 빨아당기는 예, 어, 세력까지는 아니더라도 그죠? 예, 어떤 메이저들이 존재하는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좀 이런 경우가 좀 자주 있는 경우는 아니에요. 좀 독특하죠. 독특한 게 대장주를 대장주를 쳐죽이면서 어, 그 밑에 이제 그 시다바리주들을 모으고 있다? 냄새 나는 거거든요. 그게. 반도체 섹터가 전반적으로 그렇게 부정적으로 이제 앞으로 이제 빠그라질 거라고 예상을 한다면 반도체 섹터 전반의 수급이 다 빠져야 돼요, 사실은. 그게 맞는 거예요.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게. 근데 대장주만 잡아들이면서 그 하단에서 받치고 있는 소부장들은 누군가가 자꾸 쓸어담고 있다? 그러면 이거는 고의로 내리 누른다고 봐야 돼요. 삼성전자나 스크닉스 같은 경우. 누군가가 고의로, 예, 일부러 의도를 갖고 예, 내리 누른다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뭐 수급적 측면에서는 지금 외계인들이 그 짓거리를 지금 하고 있는 걸로 보여요. 예, 그러니까 계속 제가 너무 겁내지 마세요, 너무 겁내지 마세요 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섹터 전반이 다 같이 빠지게 되면 이건 생각할 여지가 많아져요. 예, 어, 진짜 이제 이 섹터의 중장기적 전망을 좀 부정적으로 보는 건가? 뭐 그럴 여지가 정말 있는 건가? 라고 이제 의심을 해볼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뭐 좀 더 리포트를 많이 읽어보고 또 해외 뉴스 이런 것도 참고하고 해서 또 나만의 어떤 생각을 정리해서 뭐 시장을 따라갈 건지 아니면 시장을 역행할 건지를 어, 선택해야 되는 어떤 그런 뭔가 좀 뚜렷하게 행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상황인 건데 지금은 아니에요. 좀 이례적이에요. 그러니까 드문 경우. 예. 대장주만 잡아뜨리고 나머지는 다 받쳐 올린다? 그건 조금 예, 독특한 경우라고 봐야죠. 그런 경우가 왕왕 있긴 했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차전지주 쪽에서도 예전에 뭐 예전에 예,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쳐누르면서 이차전지주 그 외에 어떤 시다바리 이차전지주들을 수급적으로 받치더니만 또 한번 다 같이 한번 다 올라가 버리고 결국에 뭐 지금은 빠그라졌지만 또 양극재 이슈로 해가지고 뭐 에코그룹주, 포스코그룹주, 코스모그룹주 날아갈 때에도 어, 날아가기 시작하던 그 초창기 때는 예, 초창기 때는 오히려 누르면서 그죠? 예, 누르면서 좀 조지더니만 조지던데 그 거기에 이제 종속되어 있는 어떤 벤더들, 예, 벤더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또 수급이 또 분산되어서 들어가는 뭐 그런 경우들이 있었거든요. 예, 이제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좀 아주 이제 이례적인, 예, 지금의 지금 반도체 섹터의 움직임, 특히 삼성전자와 스크닉스의 어, 외계인들 수급 이탈은 좀 이례적인, 예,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예, 뭐 그건 뭐 제가 벌써 벌써 뭐 한 달 이상, 한 달 이상 뭐 두 달 가까이 계속 시부려 왔던 말이기 때문에 새로울 건 없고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타프러시 제가 보기에는 지금 메이저, 그러니까 삼성전자 그리고 스크닉스 쪽으로의 메이저 수급 이탈도 그렇게 큰 규모로 보이진 않는다. 근데 주가만 내리 누르고 있다. 적은 거래량으로. 근데 오히려 다른 어떤 반도체 섹터 전반으로 봤을 때는 어, 수급적으로 사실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인다 라는 게 뭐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조만간, 음, 조만간 뭐 바닥을 잡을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제가 했던 이유가, 예, 아까 그 개장하자마자 삼성전자 얘기를 할 때에도 그런 얘기를 했던 이유가 이제 거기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막내 여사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가을씨 뭐라고요? 아유 안 보여. <laughs> 내 눈이. 아, 궁금한 점 해결됐어요? 아니 말고요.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제 말은 항상 사십구 퍼센트만 믿으시고 나머지 오십일 퍼센트는 직접 검증을 하셔야 돼요. 음, 사건이 완결되기 전에는 저의 말이 아닌 다른 사람들의 말도 들어보면서 누구의 말이 더 신뢰가 가는지 합리적인지 그런 걸 좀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본인의 생각도 한번 정리를 해보시고, 이제 결론이 나오고 난 다음에는 이제 누구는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아 그렇게 됐구나, 아니면 누구누구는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헛소리였구나, 이런 걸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크로스 체크를 할 줄 아셔야 돼요. 그렇게 하셔가지고 이게 본인이 뭔가를 좀 생각을 정리해가지고 본인만의 어떤 실력으로 만들어가기 아직은 힘드신 분들은 남의 말을 참고할 수밖에 없겠죠, 그죠? 하지만 누구의 말을 참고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스스로 최소한의 검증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나 씨부린다고 아무 말이나 다 믿으면 안 되겠죠, 그죠? 제가, 제가 이렇게 말을 하더라도 항상 검증하시는 습관 들이셔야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뭐 습관적으로 늘 하는 말이니까 잘 알고도 계시겠죠? 했었는데 삼성전자, 에스케이, 반도체, 수급 동향 뭐 이렇게 좀 써보는. 아, 자, 뭐 다른 질문은 없으십니까? 뭐 질문 혹은 뭐 스윙어의 의견 뭐 이런 것들. 제가 씨부린 대로 대충 이제 바닥 잡고 오늘은 삼성전자가 와, 이 제법 이건 폭등이라고 할 만한데요, 그죠? 사 퍼센트면? 그래, 씨, 수급이 지금 이쪽으로 다 들어가니까 수급이 이쪽으로 다 들어가니까 내 종목들이 그냥 빨간색만 보이고 있고. <laughs> 저는 대형주 잘 올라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예. 대형주가 잘 올라간다는 건 수급이 대형주로 다 몰린다는 거고, 대형주로 수급이 몰린다는 거는 시장에 있는 어떤 여유 자금들 중에서 압도적인 물량이, 압도적인 비율이 이제, 어, 대형주로 몰리는 장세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제가 주로 취급하는 중소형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눈치 보기로 쉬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별로 안 좋아요, 저는 사실. 저는 오히려 지수가 빠지고 중대형주가 밀릴 때, 밀릴 때 제가 들고 있는 종목들이 슈팅이 잘 나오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그런 걸 더 좋아하거든요. 왠지 오늘 느낌적인 느낌으로는 저는 오늘 손가락만 빨다가 그냥 끝이 날 것 같네요. 우울해, 우울해. 음? 은진 씨는 제가 처음, 처음 뵙는 것 같은데 충분히 좀 보시면서 그 검증을 하셨습니까? 내가 이 인간한테 한 달에 사만 팔천 원을 주면서까지라도 좀 내가 배울 게 있겠네라는 걸 검증을 충분히 하시고 지금 들어오시는 거죠, 그죠? 어쨌든 간에 한번 기왕에 시작하시는 거 강의 영상 그 순번대로 보시면 돼요. 우리 학교 교과서처럼 어, 저 나름대로 짠 그 커리큘럼에 맞춰가지고 강의 영상을 쭉 만들어 놨거든요. 강의 영상만 보지 마시고 강의 영상 하나 나오고 그 강의 영상에서 가르쳐준 어떤 내용을 토대로 해서 분석 영상을 만들고 공개, 공개 분석 영상 만들고 또 강의 영상 하나 만들고 그 강의 영상의 어떤 내용을 토대로 또 분석 영상을 만들고, 쉽게 말하면 공부하고 복습하고 공부하고 복습하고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 일 번 영상부터 차례대로 쭉 보시는 걸 권할게요. 예. 그리고 가급적이면 어, 조금 중, 처음에 이해가 안 되는 게 있더라도 쭉쭉쭉 나가세요. 그냥 다음 영, 다음 강의로 쭉쭉쭉 나가시면서 이 뭡니까 최소한의 검증 정도는 좀 하시고요. 그러니까 제가 검증하는 법 계속 어, 습관처럼 말씀드리죠. 제가 뭔가를 가르쳐줘. 가르쳐주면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어떤 특정 종목을 가져와가지고 아, 이봐 이렇게 이렇게 되죠? 라고 말을 할 거 아니에요. 이거 자칭 전문가들이 많이 하는 짓거리예요. 뭐냐면 자기가 가르치는 그 내용에 부합되는 종목들만 일부러 가져와가지고 보여주는 거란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안 하죠. 보통은 제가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된다는 걸 어, 보여줄 수 있는 종목 아무거나 불러보세요 이러거든요. 제가. 예. 사람들이 그냥 아무 종목이나 우리 이천 몇백 개, 삼천 개, 삼천 개 가까이 되는 종목 중에서 아무거나 이거요 하고 불러주면 그걸로 제가 말하는 그 내용을 이제 검증을 해주기도 하잖아요. 아, 그건 라이브 방송에서 중스 라이브에서 하거든요. 하여튼 이제 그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떤 강의 내용을 보셨으면, 예, 보셨으면 무작위로 아무 종목이나 뭐 최소한 이삼십 개 정도는 불러와가지고, 그죠? 스윙어 말대로 이 종목, 종목들이 그 해당되는 그 자리에서 그렇게 움직였는지를 반드시, 예, 검증을 해보세요. 그렇게 검증을 해보시게 되면, 해보시게 되면, 아, 이게 정말 맞는 어떤 이론인지 아니면 그냥 제가 여러분들 현혹하기 위해서 대충 막 씨부린 건지에 대해서 검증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런 건 공부하는 방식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예. 그렇게 공부하시고요. 그리고 뭐 초스로 일단 쭉 한번 다 보시는 것도 좋은데, 이제 강의 영상과 분석 영상 뭐 이런 것들을 다 보시고 난 다음에는 다시 재반복해서 뭐 이 회차, 삼 회차, 사 회차 이렇게 보시는 분들 많습니다. 예. 시간이 널널하신 백수분들은 한 달에, 한 달 만에 막 그 초스 강의는 막 두세 번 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진짜 열심히 하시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다가 또 번아웃 와가지고 너무 초반에 달리다가 번아웃 와가지고 어, 오히려 중간에 퍼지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적당히 페이스 조절하셔가지고, 예, 페이스 조절하셔가지고, 어, 공부를 좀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궁금한 부분들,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 두 번, 세 번을 봐도, 두 번을, 세 번을 봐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 부분들은 나중에 이제 중스 라방 하셔가지고, 중스 라방에 중스 멤버로 올라오셔가지고, 중스 라방에서 이제 그동안 그 라이브 방송으로 또 이제 좀 더 심화해서 강의해 놓은 것들이 많거든요. 그 해당되는 어떤, 어, 공부거리에 대해서. 예. 그러니까 중스 라방 한번 쫙 보세요. 그래도 이해가 안 돼 이러시면, 어, 중스 라방에서 제가 라방 할 때 바로바로, 예, 현장에서 질문을 하세요. 그러면 질문하시는 그분의 궁금함에 맞춰가지고 최대한 설명을 제가 또 해드릴 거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공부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아마 뭐 애지간한 일반인 중에서는 주식 제일 잘하는 사람 범주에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난 좀 더 전문적으로 공부해보고 싶어. 뭐, 난 뭐 직업으로 전업 투자를, 투자자를 한번 해보고 싶은 욕심도 있어 이러시는 분들은 이제 고스 라방으로 넘어와서 좀 더 이제 심화된 걸 좀 배워보시면 뭐 또 다른 세상을 보실 수도 있겠나 싶습니다. 예. 그건 이제 그렇게 참고하시고요. 근데 은진 씨께서는 조금 과묵하신 편인가 보다. <laughs> 보통 들어오시면 인사는 하는데, 반갑습니다 라든지 뭐 그렇게 인사는 하는데, 그죠? 뭐 중요한 건 인사가 아니고 공부니까, 그죠? 공부하시다가 궁금한 게 있으시면 뭐 댓글로라도, 아무 영상을 보더라도 그 영상에서 궁금한 게 있어서 댓글을 달아놓으시면 저한테 알림이 뜨거든요. 예, 제가 댓글로라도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예, 어쨌든 반갑습니다. 자, 뭐 특별한 질문이 없으신 것 같으니까, 그리고 또 제가 항상 뭐 말을 하다 보면 길어지잖아요, 그죠? 근데 어, 그래서 이제 아홉 시 반에는 마칠래, 개장 방송은 아홉 시 반에는 마칠래 라고 제가 공표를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요쯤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제가 하는 말이지만 궁금한 게 있거나 그러시면 밑에 댓글로 질문을 해주시고요. 멤버분들은 당연히 뭐 중스라방, 고스라방에서 질문해 주시면 실시간으로 또 제가 자세하게 답변을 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삼아 말씀드리는데요. 저는 질문하는 사람을 가장 좋아합니다. 보스 멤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중스 멤버든 초스 멤버든, 아, 그걸 떠나서요. 일반 그냥 구독자라고 하더라도, 예, 멤버가 아니라 하더라도 저는 질문해주는 분들을 가장 좋아합니다. 제가 탑프로씨 좋아하잖아요. 예. 제가 탑프로씨 좋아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항상 질문하러 들어오시잖아요. 그죠? 눈팅하는 사람들 너무 싫어. 눈팅하면서 좋아요도 안 누르는 사람들은 더 싫어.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laughs> 저는 감기가 지금 음, 안 낫네요. 늙어서 그런가 봐요. 자, 행복한 하루 되세요. 끝.